안녕하세요. 장민호 팬 여러분. 항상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장민호의 대구 경북 팬클럽인 대경 민호특공대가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념하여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에 기부를 진행했습니다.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큰 의미 있는 나눔을 실천했는데요. 그들의 마음을 함께 나누어 볼까요? 장민호의 팬클럽인 대경 민호특공대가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념하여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에 희망 나눔 이웃돕기 성금 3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 이 기부는 장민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받은 팬들이 그 감사의 마음을 나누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. 대경 민호특공대 관계자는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념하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기쁘다라고 전하며 장민호의 따뜻한 음악처럼 우리가 전하는 선한 영향력도 더욱 널리 퍼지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또한 대경 민호특공대는 장민호의 생일을 기념한 성금 기탁, 취약계층 백미 후원, 울진 산불 및 충청 수해지역 구호 성금 기탁 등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팬클럽의 이러한 활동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장민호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장민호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은 더욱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입니다. 장민호의 팬클럽인 대경 민호특공대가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념하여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에 희망 나눔 이웃돕기 성금 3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 이 기부는 장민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받은 팬들이 그 감사의 마음을 나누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. 대경 민호특공대 관계자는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념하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기쁘다라고 전하며 장민호의 따뜻한 음악처럼 우리가 전하는 선한 영향력도 더욱 널리 퍼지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또한 대경 민호특공대는 장민호의 생일을 기념한 성금 기탁, 취약계층 백미 후원, 울진 산불 및 충청 수해지역 구호 성금 기탁 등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팬클럽의 이러한 활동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
여러분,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